네, 오늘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군위 위천강 새로운 미친 포인트. 오, 두 명을 보내놨는데 고기를 이마이 잡았어요. 미치도록. 기절 기절. 오, 다 월에다가 뭐 턱걸이급이에요. 포항에서 오신 두 분을 보내놨는데, 오, 세상에 고기 나오지도 않, 안, 나, 안 나오게 생긴 자리래요. 본인들이 보기에는 물이 맑다네요. 옥밑밥, 황토 옥밑밥을 <laughs> 이빠이 뿌리고 지금 일박을 했는데 밤에 쏟아졌어요. 열두세 마리가 되거든요. 월과 준척급. 어머나, 새로운 미친 포인트입니다. 대물나라에서 십 분 거리. 고기가 너무 많이 쏟아져요. 미치도록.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포항에서 오신 우리 안조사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조항을 주고 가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카톡으로 온 거를 동영상으로 다시 찍어요. 바빠서 최여사인데 고기 조항을 직접 보여주지 못했지만 실시간으로 이렇게 날려왔습니다. 우리 안조사님 화이팅요. 역시 최여사가 떠미는 곳에서 고기를 잡았어. 어우, 기뻐요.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군위 위천강 난리 났어요. 진짜 미친 포인트들이 사방에서 나와요. 전부 다 미친 포인트. 군위 위천강 구월 이십칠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아, 또 다른 미친 포인트입니다. 지금 연일 이곳에서 세네, 삼, 사 회에 걸쳐 고기가 계속 쏟아지네요.